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바이올린 장인의 신앙, 오늘의 큐티 주제가 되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바이올린 제작자인 마틴 슐레스케는 독실한 크리스천으로 다음은 슐레스케가 쓴 책 바이올린과 순례자에 나오는 신앙생활과 바이올린 제작의 공통점입니다. 일. 무딘 연장으로는 좋은 악기를 만들 수 없다. 인생이 힘들다면 우리의 마음과 영성이 무디어진 것일 수 있다. 이. 연장을 단련하려면 악기 제작을 잠시 멈추어야 한다. 시간이 아깝다고 무딘 연장을 사용하면 결국 시간이 더 걸린다. 마음과 영성도 마찬가지다. 삼. 오래 사용하지 않은 악기는 반드시 조율을 거쳐야 한다. 영성을 위해 우리는 어떤 조율의 시간을 갖고 있는가? 사. 잘 만든 악기라도 좋은 연주자를 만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우리의 삶은 누가 연주하고 있는가? 최고의 연주자인 예수님인가? 끝으로 오 번입니다. 아름다운 바이올린 연주가 바이올린 제작자를 기쁘게 하고 관객에게 큰 선물을 주듯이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자 세상을 향한 설교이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사용하실 아름다운 악기입니다. 최고의 연주자이신 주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십시오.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삶의 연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평생 살아가게 하소서. 만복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쁨의 찬양을 올리십시오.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